그리고는 항상 다른 방송에서 Sell in May를 많이 강조를 하셨어요.
네, 네. 예, 예.
오월에는 팔고 팔, 구월 정도에 내가 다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보유를 했을 때 그때를 다 분석을 해보더라도 수익률이 훨씬 좋았다.
네. 예, 거기서 하나 안 맞은 게 있는데 시월 말에 들어간 겁니다.
시월 말에.
이게 정말 흥미로운 게 <clears throat> 한국이든 미국이든 어떤 나라든 십일월, 사월에 꾸준히 투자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그래프가 쫙 우상향을 해요. 어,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오월, 시월 투자의 결말이 정말 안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백 원으로 투자를 시작했는데 십일월, 사월을 무시하고 계속 오월, 시월만 투자를 했다고 하면은 그 돈이 이십칠 년 지난 지금 삼십사 원이 되어 있어요.
아, 아, 오월부터 시월까지만 투자를 했으면은 오, 삼분의 일 토막이 나 있다.
네. 그렇죠. 근데 반대로 십일월, 사월에 투자했으면은 어, 꽤 잘 벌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찬바람이 불 때 들어가서 더워지면 파는 이런 전략을 계속 이제 지켜나가고 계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꼭 이, 이, 이 얘기가 나와요. 야, 올해는 십일월, 사월에 떨어졌는데 하면서 또는 이제 올해는 오월, 시월 올랐는데 이 말을 늘 하거든요.
네.
근데, 근데 이게 투자에서는 사실 예측이라는 게 불허하고요. 근데 이제 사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확률적 사고예요. 확률적 사고. 그래서 그냥 우리는 계속 확률이 높은 쪽에 지속적으로 베팅이 나가면 돼요.
아, 그래서 이제 토탈을 내보면은 우리가 찬바람에 불 때 사서 이제 여름 전에 파는 게 확률이 높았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십일월에 사가지고 사월에 파는 그 전략은 한국 같은 경우는 승률이 한 육십삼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네. 어, 그러면은 그때도 이제 퀀트, 퀀트를 돌렸을 때 어떻게 보면은 대형주를 중심으로 이렇게 사시는 건지.
확률이 높으니까. 아, 무슨 대형주 왜 해요, 이게.
아, 중소형주.
네, 네. 네, 네, 대형주 왜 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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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대형주랑 중소형주의 차이점이 뭐예요? 시가총액 기준으로.
저는 그냥 대형주는 그 시가총액 상위 이백 위 기업이라고 보고요. 왜 코스피 이백 할 때 그 이백이라고 저는 보고, 소형주는 저는 시가총액 하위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봐요.
아, 네네네. 아, 소형주가 하위 이십 퍼센트.
그러면 이제 한 하위 사백 개 기업 정도 나오겠죠, 아마.
네네.
예, 그 정도? 네, 네.
어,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기준을 만족하는 친구를 찾아가지고 매수를 한다.
네, 그죠. 네.
아, 그리고는 그거를 십일월부터 사월, 오월까지 가져가면은 돈이 된다.
그죠. 네.
아, 좋은 꿀팁 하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형 이게 그 저도 퀀트 투자만 십육 년 하면서 처음에는 일 년 내내 했죠, 이거를.
네.
그래서 늘 반복됐어요. 십일월, 사월에 돈을 많이 벌고 오월, 시월에 그 다시 좀 시장에 베풀고 다시 십일월, 사월에 음, 벌고 하는데, 저도 몇 년 동안 이걸 인정을 안 했거든요.
네.
우연히 일치인 줄 알고 있었는데 몇 년 동안 당하고 나서 저도 인정을 했죠.
네.
음, 왠지는 모르지만 십일월, 사월은 잘 되는 거고 오월, 시월은 안 되는 거구나.
아, 최근에도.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거는 제가 이 얘기를 벌써 몇 년 전부터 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무시하고 꼭 오월, 시월에 들어가지고 와장창 깨지는 분들이 그렇게 아직도 많더라고요. 예.
아.
꼭 이렇게 진짜 몸으로 체험을 해야 되나. 예, 예.
아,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다.
그렇죠. 예.
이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책에도 많이 담겨 있죠.
예, 그럼요, 그럼요. 예, 네.
네, 유튜브에도 많이 올려놓으셨고 책에도 담겨 있기 때문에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예, 데이터 확인을 하고 싶으시면은 뭐 책이라든지 아니면은 유튜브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그거를 보셔야 돼요. 실제로 돈을 버는 트레이더들이 뭐를 보는가. 그러니까 이제 에, 왜냐하면은 이제 주로 방송에 나오시는 분들은 실제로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음,
애널리스트 뭐 이런 분들. 예. 자, 그러면은 그 실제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 뭐를 보는가 하면 보면은 그분들이 사실 많이 보는 거는 계절성을 은근히 많이 따집니다. 예, 그거 있고 가격의 추세를 많이 따지고요.
그죠.
네, 그리고 퀀트 지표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소위 투자를 직접 안 하시는 분들이 보통 기업 가치랑 매크로를 많이 따져요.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물론 워렌 버핏 같은 예외도 당연히 있습니다. 레이 달리오나 이런 사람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약간 어떻게 보면은 매크로도 말씀 좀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매크로도 일단 짚고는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왜냐 그러면은 다른 방송국에서도 이제 같이 방송을 할 때도 환율이라는 얘기를 좀 하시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환율에서도 quant를 적용할 수 있다.
네. 네. 아, 당연하죠.
이게 위에서 환율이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올라갔다가 다시 천삼백 원에서 천이백 원으로 내려가는 이 과정에서 내가 매수를 했을 때 확률이 매우 높더라.
네.
그런 식으로 조금 설명도 해주셨는데 지금 우리가 환율이 너무 높은 상황이에요.
이게 어, 이게 지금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그 천이백오십 원 아이디어를 주신 분은 박세익 대표님이세요. 예, 예.
아, 네.
갑자기 한, 저희 한 몇 달 동안 연락을 안 했는데 뜬금없이 연락이 오시면서 야, 나는 환율이 천이백오십 원 넘어가면은 무조건 들어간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참고로 사월인가 그때 환율이 천이백오십 원, 어, 밖으로 넘어갔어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럼 이제 그때 아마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사실 환율이 높다라는 거는 우리나라 수출 기업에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그 일단, 어, 가격 경쟁력이 생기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환율이 높다는 거는 우리나라 주식한테는 상당히 좋은 거예요. 예.
실적이 더 이렇게 뻥튀기 돼서도 나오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근데 또 반대로 보면은 천이백오십 원으로 넘어갔다는 거는 뭐가, 뭔가 세계 경제가 불안전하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요번에도 오른 이유가 뭐, 뭐 러우 전쟁도 있고 뭐 지금 뭐 미국에 뭐 금리 올린다 마네 뭐 이런, 이런 얘기도 하고 지금 뭔가 이천이십이 년에 장도 많이 떨어졌고 경제가 안 좋은 거잖아요.
또, 네.
그래서 그 박세익 대표님 아드님은, 예, 그때 한번 같이 밥 먹었는데 아, 그, 야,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천이백오십 원을 상향 돌파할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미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다시 천이백오십 원 밑으로 떨어질 때 들어가라고.
네. 안정될 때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지금 환율이 오늘 천삼백삼십 얼마로 알고 있는데 얘가 다시 천이백오십 원 밑으로 떨어졌다는 거는 뭔가 세계 경제가 좀 안정이 되고 이제 좀 불안, 불확실성이 좀, 좀 그래도 사라지고 주식이 오를 가능성이 높을 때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아빠는 이제 그 천이백오십 원을 위로 뚫 때 들어가라는 건데 아들은 밑으로 이제 내려갈 때 들어가라는 거였고요. 제가 그걸 backtest를 해봤는데 둘 다 괜찮은 전략이에요. 근데 아버지 전략은 그러니까 소위 좀 빨리 들어가기 때문에 예, 시간이 좀 걸려요.
시간이 좀 걸린다.
육 개월, 십이 개월 동안 고통을 받는 경우가 많았는데 아들이 들어가는 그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고통이 거의 없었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좋아질 때 들어오는, 들어가는 거는 추세적으로.
네.
추세적으로 좋아지는 상황에서 환율도 좋아지니까 그때 들어가는 게 좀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고.
맞아요. 이게 우리가 무릎에 사가지고 어깨에 팔라라는 말, 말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버지는 떨어질 때 무릎에서 사는 거고요.
그렇죠. 발목으로 가는 무릎에서 샀고
예, 예, 맞아요. 아들은요, 발목을 찍고 올라가는 무릎에서 사는 겁니다.
올라오는. 아,
참고로 정확히 보면은 그 아버지가 아들보다 조금 더 낮게 사더라고요. 그건 맞아요. 예.
아, 좀 추세가 붙고 난 데 사면은 조금 늦을 수 있으니까.
네. 네, 조금 늦을 수 있긴 한데, 근데 당장 수익이 난다는 게 좀 더 좋았어요. 그 아드님 전략이.
기간 수익률 기준으로는 올라올 때 사는 게 좀 더 이득이긴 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내려가는 무릎에서 사면은 그게 거기서 또 한 삼십오 퍼센트 떨어지는 사례들이 한두 번 더 있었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painful하죠, 사실 거기서.
네. 버텨내야 되니까.
그렇죠. 네네.
어, 자, 그래서 떨어질 때보다는 오를 때 추세를 타는 것도 중요하다.
네. 네.
근데 지금 이걸 두 가지를 좀 조합을 해보면은 Sell in May도 말씀을 해주셨고 환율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은 환율이 매우 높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이 관점에서 이제 Sell in May 하고 난 뒤에 뭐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찬바람이 불 때 산다라고 했는데 지금 환율을 전망하시는 분들은 올해 연말까지는 어떻게 보면 환율이 안 돌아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그럼 올해는 전략을 좀 다르게 수립을 하실 건지 아니면은 평소 때처럼 똑같이 그냥 찬바람 불면 살 거야.
네네네. 아, 그렇죠. 저는 이제 시월 말에는 그냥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요.
네네.
환율이 어떻게 되었든 간에. 근데 이제 그 전에 환율이 천이백오십 원 이하로 떨어졌으면은 시월보다 좀 더 빨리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사실 지금 이제 그 환율뿐만이 아니라 팔월 말에 제가 일부는 넣을 거예요. 이제 일부는, 네.
팔월 말부터.
근데 이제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사실 뭐 환율 쪽에서는 별다른 게 없는데 몇 가지 긍정적인 흐름이 좀 보이더라고요.
어, 어떤 흐름인가요?
일단 이번 주에는 주식이 다시 좀 떨어지긴 했는데 일단 그 최저점 찍고 다시 올라오는 게 좀 보였고요.
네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특히 미국장 같은 경우는 하락장이 있은 후에 그 하락장을 절반 이상 만회를 하면은 다시는 그 저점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어, 그 이 차 세계대전 후에 한 번도 없었어요, 그게.
음, 네네네.
근데 제가 그, 그, 그거를 제가 트위터에서 갖고 왔고 저도 그거를 제 유튜브에 올렸는데 댓글이 부정적인 내용이 많더라고요. 아니야, 다시 떨어질 거야. 왜냐면은 나 근데 그 사람들의 속심을 아, 알거든요. 왜냐, 아니, 아니 왜냐면은 이미 떨어질 때 전전하다가 요거를 반등장 할 때 많이 팔았어.
떨어져야 사지.
그래가지고 다시 내려가는 걸 이제 기대하고 있는데 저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다시 안 내려갈 걸 하니까 이제 짜증나는 거거든요.
아, 네.
근데 물론 아시다시피 대중은 늘 틀려요. 네. 그리고 거기 그것과 맞물려서 이게 보통 하락장이 오면은 외국인들이 다 던지고 그걸 다 음, 개미들이 꾸역꾸역 받아 받거든요. 그거를.
아, 그 최근 올 초에 떨어질 때는 외국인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주구장창 매도를 했는데, 예.
그렇죠. 일월부터 유월까지 신나게 팔았거든요. 어, 그거를 다 개인들이 신나게 다 샀어요. 근데 하락장이 굉장히 깊어지면은 그 개미들이 그걸 못 버티고 투매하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네, 그게 한 칠월 십팔일 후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반등이 찔끔되니까 개미들이 많이 팔았어요. 칠월, 팔월 그때.
네네.
네, 그것도 굉장히 저한테는 어, 긍정적인 사인이죠. 왜냐면 어차피 개인 투자자는 무조건 모든 걸 반대로 하기 때문에, 네, 그, 예, 그쵸.
네.
그들이, 예, 많이 팔았다는 거는 저한테는 좋은 사인이죠. 예.
아, 그런 걸 봤을 때는 팔월 말부터 조금 조금씩 사면서 환율이나 이렇게 매크로를 보는 게 아니고 지금이 저렴하다는 이유로 들어간다 라고 좀.
뭐 사실 꼭 저렴하진 않은데 뭐 그, 그런, 그런저런 이, 이유로, 예, 그 이제 주식시장이 일 년 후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일단 팔월 말에 어느 정도 들어가고 시월 말에 소위 그 십일월, 사월이 되면은 이제 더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월에는, 올해는 사월에 지금 주식을 다 파셨다라고 아까 전, 예전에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그럼 내년에는 사월에 다 안 팔 수도 있다라는 거네요.
예. 네, 네. 그렇죠. 뭐 일부 가져갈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사월 말이 되면 저는 비중은 무조건 줄입니다. 예.
아, 비중을 줄이긴 하는데
예. 저는 그, 그 제 기억상 오월, 시월에 돈을 벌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네.
근데 올해는 사월에 왜 다 파셨어요? 올해 사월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다른 채널에서도 다 네.
아, 일단 사월 말이니까 예, 다 파는 게 일단 디폴트고요.
네.
제가 주식을 다 안 판다는 거는 뭔가 훌륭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때 훌륭한 이유는 없었어요.
아, 아 사월에는 그런 이유가 안 보였다.
예. 안 보였어요. 예. 그때만 해도 주식이 빡빡 빠지고 있었고 매크로 환경도 안 좋았고 뭐 좋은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때. 예. <laughs>
근데 사월 이후로 지금 코스피고 우리나라 주식들 빠진 거 보면은 사월에 파신 게 이게 신의 한 수였어요, 올해 진짜.
아니 뭐 근데 또 칠월에 반등했잖아요 또 근데. 예.
아, 아니 뭐 근데 떨어진 거 비하면 반등 뭐 쥐꼬리만큼 했는데요.
음. 근데 좀 아쉬운 거는.